105번째 별별미사에 이렇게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주님의 은총과 축복이 함께 하시길 빌겠습니다. 저희 별별미사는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중간에 세 번 누워서 미사를 이렇게 합니다. 참회예절 시간에, 그리고 신부님 강론 시간에, 그리고 영성체 후에 자율적으로 누워서 이렇게 별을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앉아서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좌우 간격은 상관없지만 앞뒤 간격을 잘 좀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는 앉아서 미사를 하고요. 봉헌 때도 그냥 앉아 계시면 저희가 봉헌 바구니에 돌아갑니다. 대신에 영성체 하실 때는 일어나 주시면 신부님께서 성체 분배를 해주시면서 다니시는데요. 앞뒤로 다니시다 보면 신발이라든가 가방에 이렇게 걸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영성체 시간에만 잘 앞뒤로 잘 구분해 주시고요. 그래서 신부님이 영성체를 주시고 또 뒤쪽으로 해서 돌아가시면 그 시간에 누워서 이제 묵상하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신부님께서 또 함께 얘기하면서 이렇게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지난주 수요일 10월 18일 날 전체 교구 신부님들 총회에서 서귀포 쪽에 있는 가톨릭 청년 머뭄터 혼숨이라는 청년들을 위한 쉼터를 이렇게 전체 신부님들이 허락을 해주셔서 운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별별 미사에 여러분들이 지향하는 자녀들, 또 주변의 청년들, 특별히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여전히 어둠 속에서 이렇게 헤어나지 못하고 있는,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계시는 부모님들이 많으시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지향하면서 저희 함께 미사하고 이렇게 신부님께서 해주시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오늘부터 혹시 그 자녀들을 위해서 저희들도 함께 이제 매일 미사와 또 묵주기도 20단을 매일 바치면서 그러한 지향으로 함께할 예정인데요. 혹시라도 지속적으로 그런 지향을 가지고 기도해 주실 분들은 신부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초를 봉헌해 주시던지 아니면 미사 지향을 계속 넣어주시면 신부님께서 매일 그 청년들을 위해서 구체적인 청년의 이름까지 알려주시면 그 청년들을 위해서 매일 미사 봉헌할 때 하시겠다고 하셨고요. 혹시 그 혼숨에 대한 그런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미사 끝나고 가실 때 뒤에 리플렛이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렛에 보시면 또 어떻게 혼숨이 운영되고 그러한 청년들을 어떻게 보낼 수 있는지 이렇게 알려드리는 내용 설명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실 때 그걸 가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미사 함께하면서 미사 때 부를 성가 연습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당 성가로 자비 자체이신 주님이라는 성가를 함께 하는데요. 가사가 이렇습니다. 자비 자체이신 주님, 저의 비천함과 저의 무능함을 자비로우신 주님께 바치옵니다라고 하는 짧은 기도문을 가지고 만든 성가인데요. 제가 먼저 불러보고 또 다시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비 자체이신 주님, 저의 비천함과 저의 무능함을 자비로우신 주님께 바치옵니다. 자비 자체이신 주님, 자비 자체이신 주님, 저의 비천함과 저의 무능함을, 저의 비천함과 저의 무능함을 자비로우신 주님께, 자비로우신 주님께 바치옵니다. 바치옵니다. 한 번 더 해봅니다. 자비자체이신 주님, 자비자체이신 주님, 저의 비천함과 저의 무능함을, 저의 비천함과 저의 무능함을 자비로우신 주님께, 자비로우신 주님께 바치옵니다. 바치옵니다.
한 번 더 해봅니다. 자비자체이신 주님, 자비자체이신 주님, 저의 비천함과 저의 무능함을, 저의 비천함과 저의 무능함을 자비로우신 주님께, 자비로우신 주님께 바치옵니다. 바치옵니다. 미사 때는 저희가 이 성가를 계속 반복하고 있으면 신부님께서 올라오셔서 저희에게 성체 강복을 주실 겁니다. 성체 강복 받으실 때는 머리를 숙이시고 성호를 그으시면 되고요. 그 성체 강복 후에 미사 준비될 때까지 계속 입당 성가 이렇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화답 성가입니다. 재촉합니다라는 성가인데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재촉합니다라는 짧은 기도를 계속 반복하는 성가입니다. 마찬가지로 제가 먼저 불러보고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재촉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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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사 때는 세 번 점점점 강하게 반복하시고 허밍 후에 한번 마지막은 작은 소리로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봉헌성가입니다. 우도의 고백인데요. 주 예수님 날 기억하소서, 주님의 나라 임하실 때라는 짧은 기도 고백을 가지고 만든 성가입니다. 마찬가지로 먼저 제가 부르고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예수님 날 기억하소서, 주님의 나라 임하실 때에 주 예수님 날 기억하소서, 주님의 나라 임하실 때에. 같이 할까요? 주 예수님 날 기억하소서, 날 기억하소서, 주님의 나라 임하실 때, 주님의 나라 임하실 때에 주 예수님, 주 예수 날 기억하소서, 날 기억하소서, 주님의 나라 임하실 때, 주님의 나라 임하실 때. 한 번 더 합니다. 주 예수님, 주 예수님 날 기억하소서, 날 기억하소서, 주님의 나라 임하실 때, 주님의 나라 임하실 때에 주 예수님, 주 예수님 날 기억하소서, 날 기억하소서, 주님의 나라 임하실 때, 주님의 나라 임하실 때에.
예, 성체 성가는 내 마음에라는 성가인데요. 역시 짧은 기도를 가지고 만든 성가입니다. 주님의 이름을 내 마음에, 내 마음에, 내 마음에 깊이 깊이 새겨주소서라는 짧은 기도를 가지고 만든 성가입니다. 마찬가지로 제가 불러보고 가사 불러드릴 테니까요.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내 마음에, 내 마음에, 내 마음에, 주님의 이름을 내 마음에, 내 마음에, 내 마음에 깊이 깊이 새겨 주소서. 주님의 이름을 내 마음에, 내 마음에, 주님의 이름을 내 마음에, 내 마음에, 내 마음에, 주님의 이름을 내 마음에, 내 마음에, 내 마음에 깊이 깊이 새겨 주소서. 한 번만 더 해봅니다. 주님의 이름을 내 마음에, 내 마음에, 주님의 이름을 내 마음에, 내 마음에, 내 마음에, 주님의 이름을 내 마음에, 내 마음에, 내 마음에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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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겨주소서. 새겨 주소서.